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단타왕 김깡통입니다. 사팔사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들. 자, 뭐 오늘 전체적으로 장이 다 올라가는데 쏙슬만 떨어지고 <laughs> 있습니다 형들. 예, 기분이 별로 안 좋죠. 특히 테슬라나 코니 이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 기분이 아주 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뭐 어쩔 수 없죠 뭐. 어차피 주식은 돌고 돌아가지고 순서대로 또 올라가는 주식도 있고 내려가는 주식도 있고 그렇게 보거든요. 저는 띄운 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 전에 돈이 많아가지고 좀 분산 투자 해놓으면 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못했으니까. 음, 그러나 저는 기다리면 어차피 쏙슬은 올라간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이온큐가 좀 많이 떨어지네요. 예, 아이온큐 일단 일 차 매수 뭐 이 정도 떨어지면 제가 샀던 것도 있어가지고 예, 열 개 정도만 일단, 저는 항상 예, 천천히 다가서거든요. 열 개 정도만 일단 걸어 놓을게요. 이거 뭐 나중에 어떻게 되든 또 추가로 하니까 걸어 놓고 일단. 그리고 쏙슬도 지금 이제 매수가 거의 근처에 왔는데 오늘 매수 체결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삼십이, 우리 삼십이 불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예요. 예, 쉽지는 않을 건데 지금 이렇게 떨어지면 가끔씩 또, 또 떨어지는 날도 있고 안 되면 말고요. 예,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 여러분들 지금 이런 걸 볼 때 제일 특히 코닌이나 테슬라 같은 거 이렇게 보시잖아요. 티에스엘엘도 예, 차트 보시면은 우리 뭐 그 전에 TSLL 먹은 것도 있잖아요. 그죠? 먹었던 것도 있고 최근에 이제 마지막에 했지만은 제가 삼백 불 넘어갈 거란 얘기는 했었어요. 그리고 살 수 있으면은 이백오십, 뭐야, 이백이십 불 그때도 사라고 말, 많이 말씀드렸고. 근데 테슬라 차트 보면은 이게 몇 년입니까, 형들? 지금 우리는 이런 거 부러워하면 안 돼. 왜? 몇 년 동안 이렇게 무빙 줘가지고 진짜 계단식으로 하락시키다가 겨우 이제 다시 반등해가지고 이 긴 기간 몇 년을 버, 버틴 사람만 먹는 거야. 근데 단기간에 와 내가 저거 샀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면은 얼마나 웃긴 거예요. 이 코닐 같은 경우에도 봐봐요 여러분. 이 지금 시간이 이게 벌써 일 년이에요. 일 년. 거의 일 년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꽂다가 일 년 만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것도 아직 물려있는 사람들 많다고. 물론 코인베이스 본주로 보면은 그렇지 않는데 이거 여러분들 견딘 사람이 먹는 거야. 그러니까 나만 사면 물린다님 내가 그때 아까 영상 올렸잖아요. 대단하신 거라고. 그 긴 기간 다른 사람들한테 욕 먹으면서 했지만은, 응? 그럼 이제 우리 쏙슬로 볼까요 형들? 어, 쏙슬로 지금 보시면은 답 나오죠. 예, soxl 지금 얼마나 겼죠? 사 개월 겼습니다. 사 개월. 칠십 불까지 올라가다 지금 사 개월 겼어. 근데 반도체도 일 년을 길까요, 형들? 아니요. 반도체 그렇게까지 안 깁니다. 제가 이번 달에도 반도체 벌써 저번 달 사 개월 내리 마이너스인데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올라, 물론 올라갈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 지금 당장 그렇게 봐서 그렇지 반도체가 올라갈 겁니다. 그냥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에스오엑스에프 보면은 아직, 예, 요렇게 보면은 이제 이백일선 위에 지금 아직 걸려있고 오늘 뭐 떨어지더라도, 예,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받고 이백일선 다시 처치해도 나는 저는 여기 지금 수렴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에너지 모으는 구간이라 지금 볼 때는 여러분들이 볼 때는 짜증나는 구간이지만 저 당연히 이런, 어, 기간 조정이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물량 모아가지고 나중에 끌어올릴 거니까 우리 차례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많이 짜증날 것 같지만은 저는 솔직히 오늘 또 매수됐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크게 뭐 신경 안 쓰는 편이니까. 혹시라도, 어, 여러분들이 볼 때, 어, 이 구간, 어, 구간, 구간 조정을 보지 않고 지금 다른 사람 이것도 보세요. 자, 이것도 우리 비트코인 두 배짜리잖아요. 자, 최근에 여기 삼월 달까지 올라가지고 삼월 달부터 이 보세요. 십일월 달까지 몇 개월이에요. 그 구간을 계단식으로 하락시키면서 사람들 고통을 주고 지금 급격하게 끌어올리는 이거 다 세력이에요. 세력. 그냥 고통을 주고 그게 물론 시기가 트럼프 발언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보시고 해야지, 어, 당장 결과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이 시간 고통 견딜 수 있는 사람들은 하시면 되고 못 견디는 사람은 안 하면 돼요. 반도체는 근데 이렇게까지 안 할 겁니다. 반도체 연말 되면 랠리 탈 거고 내가 볼 때는, 어, 엔비디아 실적 발표, 퀄컴 시, 어, 뭐 브로드컴 실적 발표 뭐 이런 거 나오면은 그러면은 잘 갈 거라 생각합니다. 네, 저는. 자, 형님들 힘내시고, 음, 혹시 짜증나시는 분들은 도, 도 닦는 기분으로, 예, 도 닦는 기분을 느끼세요. 그냥, 아, 도 닦는다 생각하시면 되니까 너무 짜증내지 마시고. 저는 오늘 원래 자려고 했는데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잠깐 이제 떨어지는 거 보고, 오, 이거 어떻게 해봐야겠다 하고 들어와가지고 또 영상 한번 올리고, 일단 매수 체결 되려면 아예 좀 더 떨어지고 우리 매수 체결가로 떨어지면은 좋은데 쉽지는 않을 거예요. 떨어지면 thank you지 뭐. 우리 팔았던 금액보다 이거 지금 엄청 싸게 사는 거거든요. 떨어지면 thank you야. 매수 체결되면 나는 한 번 더 체결돼도 돼. 상관없어요. 더 낮아져도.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형님들. 이만 들어가고 내일 아침에 영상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 체결 됐는지 과연 아니면은 뭐 다시 반등했는지 이따가 한번 볼게요. 들어갑니다. 수고들 하세요.